기라티나. 아, 또 왜 기라티나. 상대 먼저 교체했으니까 여기서는 지진을 누를 필요 없어요. 암석봉인으로 압박, 압박, 압박. 여기서는 뭐 노빠꾸가 크게 의미가 있진 않아. 데미지 뭐 그런 거 떠나서 어떤 식으로 빨리 더 많이 괴롭힐 수 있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. 어어어어? 뭔 근시의 힘이여! 아니 완벽했는데 진짜. 아, 왜 이러는 거야 미친놈들. 왜 왜 왜? 아, 왜 이러는 거예요 정말. 아니 어떻게 원시의 힘이 두 번 연속 터져 뭐 하는 거야? 케데? 아, 나 미치겠네. 후시는 어차피 못하고 세 개. 하나. 아. 아, 무슨 원시의 힘이 두 번 연속 터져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이게. 내가 이겼잖아요.